권영춘 위원장과 긴밀한 관계셨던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북남 통일 힘이 되어 주십시오.
통일은 동무가 걱정 안 해도 곧 이루어지게 돼 있어.
그 계획을 제 손으로 마무리 짓게 해주십시오.
동무가 무슨 수로?
제가 조만간 핵폭탄을 손에 넣을 겁니다. 그 즉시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에서 핵을 터뜨리겠습니다. 그와 동시에 남아있어 주요 거점을 장악하시면 됩니다.
유중원 대장, 자네를 믿을 수 있겠어?
북남 통일은 제 목숨과도 같습니다.
해보라. 하지만 우리의 통일시계는 우리의 계획대로 움직일 거니 서두르라.
네, 명심하겠습니다.